자, 저는 지금부터 사십팔 시간 동안 모든 음식을 한 입으로만 먹어볼 건데요. 제가 봐도 살이 너무 찐 것 같아서 아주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인바디를 측정하기 위해 보건소로 왔습니다. 결과는 너무나도 충격적인데요. 그냥 돼지 새끼가 따로 없습니다.
아니, 근데 옷 입어서 그래요.
다이어트 하는데 무슨 피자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피자 한 조각입니다. 게다가 피자 한 조각을 한 입에 먹기 때문에 괜찮... 한 입만! 입에 공간이 없어서 씹는데 한참 오래 걸렸고 맛은 기가 막혔습니다. 그리고 저녁을 먹으러 성수동에서 엄청 인기가 많고 기본 웨이팅 한 시간은 기다려야 하는 삼겹살집으로 왔습니다. 그렇게 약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웨이팅을 하고 마주한 고기입니다. 당연히 저는 딱 한 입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한 쌈으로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 여덟 점, 마늘 하나, 김치 한 개면 적당하게 많은 만족스러운 한 쌈이었습니다.
도전!
한 입만! 아, 고기를 충분히 식혀서 넣어서 했는데 너무 뜨거워서 입안이 전부 다 데웠습니다. 그리고 밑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풀 버전으로 좀 더 재밌게 감상이 가능하십니다.
끝!